으로 만든 젓가락입니다.
네.
남성분께서 골라주신 젓가락은 유창목이라는 나무로 만든 젓가락이에요. 저희 앞쪽에 있는 메뉴를 보시면 이제 맨 앞에는 저희 셰프님의 간단한 인사와 매장에 대한 소개가 같이 작성되어 있어요. 안쪽을 펼쳐보시면 오늘 드시게 될 메뉴가 간략하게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사전에도 확인했지만 혹시 오늘 못 드시는 음식이나 알러지 있는 식재료 따로 없으실까요?
네, 없습니다.
네.
네.
두 분 다 없으시면 바로 식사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따뜻해, 오빠.
수건?
응.
들이랑 정성을 좀 표현해보려고 선물 박스에 담아놨는데요. 왼쪽에는 간장에 절여두었던 가리비와 어, 페퍼로나타라고 해서 숯불에 구운 피망, 파프리카, 그리고 홋카이도에서 가져온 우니를 담았습니다.
음.
오른쪽은 닭간 무스와 아몬드로 만든 페레로 로쉐인데요. 왼쪽 거 먼저 드시고 그다음 오른쪽 거 드시면 오늘 재밌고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다.
네.
고인 척 하다가 교통경찰서 잡혔어. 계속 운전하다가.
응? 음.
우선 이제 접시를 보시면 저희가 직접 제작한 접시인데요.
음.
가장 위쪽에 달려있는 솔방울은 저희 솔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두 분 한번 같이 뚜껑 열어보시겠어요?
네.
뚜껑을 열어보시면 여러 가지 재료들이 굉장히 정갈하게 잘 담겨져 있는데요.
음, 너무 예쁘다. 어,
양쪽 사이드에 있는 것은 오세트라 등급의 캐비어 올려드렸고, 캐비어를 중심으로 왼쪽에서부터 사과로 만든 피클과 대추 퓨레, 백김치와 스페인에서 온 베요타 등급의 하몽 슬라이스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음,
가장 아래쪽으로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부드러운 프로마주 블랑 치즈랑 호박 고구마로 만든 커스터드 크림을 같이 올려드렸어요. 여러 가지 재료들이 같이 들어있는 디시인 만큼 드실 때는 섞어서 드시는 것보다는 스푼으로 한꺼번에 다 떠서 이제 여러 가지 질감을 같이 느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네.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는 옆쪽에 같이 준비해드린 자색 고구마 빵이랑 같이 곁들여서 즐겨보셔도 이제 고구마의 녹진한 풍미와 캐비어의 조화를 같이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음.
와, 너무 맛있어. 짜잔, 다비오. 오빠는? 오빠는 조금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냐?
뭐? 뭐가 지저분해? 혼난다, 너.
저희 보드 형태로 준비해 드렸고요. 한시 방향 디시 아래쪽에는 메뉴판에 나와 있듯 이번 디시의 메인 재료인 고등어를 초절임해 디시 아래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예요?
위쪽에 한?
아, 이거요?
네, 맞습니다.
네.
위쪽에는 하얀색 크림치즈 소스를 얇게 굳혔고요. 위쪽에 딜 오일과 비트를 가니쉬로 준비해드렸어요. 위쪽에 뿌려드린 크러스트는 계란 노른자를 된장에 한 달 동안 curing해 감칠맛을 내기 위해 크러스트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앞서 보이시는 메추리알 속에는 저희가 훈연한 송어알과 얇게 pickling한 백다시마를 같이 준비해드렸어요. 드시는 방법은 앞에 있는 메추리알을 접시 안쪽에 있는 고등어와 바닥까지 같이 잘 섞어주신 다음 좌측에 저희가 제공해드린 김부각에 조금씩 곁들여 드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잠깐만. 어, 요렇게? 어머나. 어떡해.
나도 엉망됐다, 그냥.
망했다.
싫어하는 거군.
음. 맛있어?
음.
무슨 안에 사진?
고등어 같지.
코스 네 번째, 이제 두 번째로 준비해드린 에피타이저입니다. 총 세 가지의 해산물 디시를 좀 같이 한데 모아서 준비했는데, 이제 하얀색에 보이시는 그릇들은 저희가 지난 일 년간 한 번씩 사용했던 그릇들을 한 번에 뭉쳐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성분 기준으로 왼쪽 편, 제일 안쪽 편에 보이시는 게 굴을 이용해서 만든 이제 요리인데, 굴 위쪽으로는 이제 시원한 동치미 무나 샐러리, 아래쪽으로는 배로 만든 주스, 그린 커리가 같이 준비되어 있어서 드실 때 이제 접시처럼 잡으셔갖고 젓가락으로 한 번에 주스랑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중간에 보이시는 대게입니다. 대게는 하나를 저희가 다 손으로 일일이 발라낸 다음에 안쪽에 올리브나 감자도 채워져 있지만 비스큐라는 녹진한 소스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 튀겨낸 위쪽으로는 노란색의 유자로 만든 아이올리 소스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일 마지막 끝에 쪽에 위치해 있지만 뭐 전복을 이용해서 좀 더 감칠맛 있게 다시마에 감싸서 네 시간 정도 쪄내서 준비를 해드렸고요. 중간에 전복과 전복 사이 그 중간에는 아기간도 좀 더 녹진한 텍스처로 쪄져 있습니다. 위쪽에는 콜라비라는 채소나 캐슈넛이 보이겠지만 전체적으로는 매실을 이용한 버터 소스가 준비되었으니까 이것도 젓가락 이용하셔서 드시면 됩니다.
네.
제가 설명드린 순서대로 해서 굴이랑 대게, 전복 순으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대게 껍데기.
응. 이거는 귤 껍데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굴을 담아가지고 준 거고, 이거는 진짜 대게. 대게 몸, 몸딱지에다가 대게를 튀겨가지고 준 거고, 요거는 전복. 전복 맞지, 이거?
음.
다음 코스는 문어입니다. 우리나라 돌문어를 사용했어요. 저온에서 오랜 시간 동안 조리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고, 문어 위편으로는 직접 만든 페이스트랑 두 개의 곡물인 퀴노아랑 수수, 그리고 피스타치오 견과류까지 올려져 있고요. 아래편에는 베이컨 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편에는 전부 꼬마 양배추로 채워 넣어져 있는데, 하단에는 구운 양배추 위로 샐러드, 위쪽으로는 퓨레 소스까지 준비했고요. 스푼 사용해서 문어를 조심히 찢으신 후에 아래에 있는 베이컨 잼이랑 우측에 있는 꼬마 양배추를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베이컨.
준비해드린 생선 요리는 갈치입니다. 갈치는 왼쪽 편에 오른쪽 왼쪽으로 해서 샌드 형태로 준비해드렸고, 중간에 보이시는 게 홍새우예요. 홍새우를 다져서 좀 더 갈치보다도 좀 더 식감 있게 좀 준비해드렸다고 보시면 되고, 오른쪽 편에는 두 가지의 가니쉬가 상단과 하단에 있습니다. 먼저 상단으로 보시면은 리본 형태로 무를 이제 잘라내서 버터에 익혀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섬초, 이제 시금치가 이제 해안가에서 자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좀 더 단맛도 강하고 약간의 짭조름한 그런 어, 바다 맛들이 좀 곁들여져 있는데, 그런 섬초를 이용해서 훈연하고 장아찌 형태로 준비한 다음에 찰보리와 함께 같이 올려드렸고요. 아래쪽에 보이시는 반달 형태의 무는 마지막에 부어드릴 매생이 국에서 한번 익혀서 준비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말려진 캐비어까지 올려서 전체적으로 다양한 바다 음식들을 좀 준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에 보이시는 매생이를 풀면서 국물 준비해드립니다. 갈치도 귀하게 이제 겨울철에 드실 수 있는 그런 통통한 살이 오르면서, 근데 국물을 좀 생각하신다면 매생이랑 이제 굴을 이용해서 겨울에 즐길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보양식 같은 느낌들을 이렇게 한 번에 좀 준비해봤습니다.
야, 이거 봐봐. 이야.
음,
해산물의 비린향을 한번 걷어내기 위해서 드렸는데, 어, 저희가 겉부분에는 머랭 쿠키로 함을 만들어가지고 안쪽에는 시원하게 드실 수 있도록 귤로 만들어진 소르베 셔벗처럼 드렸습니다. 조금 주시한 편이라서 드실 때 깨물어 드시는 것보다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잡아서 한 입에 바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남성분은 파체놀이란 생산자가 만든 화이트 와인이고 미국 캘리포니아 소노마 코스트 지역에서 샤르도네 이용해 만든 와인 이천십칠 빈티지입니다. 준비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네. 짠.
메추리 고기 나오거든?
응.
응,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잘 못 먹잖아.
음. 메추리 알이 아니라 메추리 고기인 거야?
메추리 고기, 고기, 어, 메추리 닭고기야.
마늘을 먹고 자란 메추리고요. 메추리 가슴살 가운데는 스페인에서 가져온 페리고 트러플이 감싸 있습니다. 위쪽에는 돼지 감자로 만든 퓨레와 튀김, 구이, 그리고 상온에서 발효해서 만든 유산균 발효 피클이고요. 요거는 메추리 뼈와 트러플을 갈아 넣어서 만든 트러플 즙입니다.
음.
메추리 뼈요?
네.
냄새가 너무 좋다.
네, 트러플 향이 지금 제철이라서 맛있게 드세요.
음. 감사합니다. 돌려볼래? 둘, 셋. 어, 좀 돌려봐. 영상이라서. 음. 맛있겠다. 어.
숑. 김 나왔어.
음. 그렇네.
실이랑 점심에 드실 한우랑 약간의 브릿지 역할을 하는 그런 디시인데요. 아래쪽에는 능이버섯이 같이 들어간 계란찜, 그 위쪽으로는 이제 와인을 사용해서 만든 사바용 소스 같이 올려드렸고, 옆쪽에는 모래버섯 같이 준비해드렸는데요.
음.
그 안에 보시면 이제 뭐가 살짝 들어가 있죠. 그래서 방금 전에 드셨던 메추리의 다리, 이제 가슴살이 아닌 다리살을 사용해서 만두 형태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다 같이 곁들여서 즐겨보시면 되시고요. 접시가 많이 뜨거워서 조심해서 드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까 약간 수비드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aging을 해서 two plus 안심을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 너무 밝아서 좀 향기가 안 보일 텐데 어, 아래쪽에는 저희가 가져올 때 사과나무랑 이제 솔잎나, 어, 이 솔잎을 태워서 같이 좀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맵지 않은 그런 달큰하고 시원한 향을 조금 입혀서 준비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지금 약간의 한번 익히면서 육즙을 머금고 있을 때 보여드린 거니까 이 고기는 저희가 정확히 반절 나눠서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올려드렸어요. 이제 옆쪽에는 겨울을 맞이해서 더덕으로 같이 채워넣었는데요. 이제 아래쪽에는 기름에 꽁피한 더덕이랑 그 위쪽에는 더덕을 이제 생더덕이랑 세이지라는 허브, 잣을 사용해서 샐러드 형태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아래쪽에는 마늘이랑 잣을 사용해서 만든 퓨레 같이 올려드렸는데요. 옆쪽에 이제 또 하나 준비를 해드렸는데 멸치액젓과 미나리가 같이 들어간 젓장 올려드렸어요.
드실 때는 세 가지 방법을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드실 때는 고기만 먼저 드셔보시고, 이제 두 번째 드실 때는 옆쪽에 있는 멸치액젓과 미나리가 같이 들어간 젖장을 한번 발라서 즐겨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 다음부터 드실 때에는 옆쪽에 있는 가니쉬들과 같이 곁들여서 즐겨보시면 여러 가지 재료들과 이제 한우의 조화를 같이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 집은 그냥.
응.
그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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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먹는 거다, 민지야. 어?
응?
이거 발라 먹는 거잖아.
응. 음.
드렸어요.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제철 과일이 딸기인데요. 이번 시즌은 딸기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우선 가운데 있는 딸기는 속을 한번 파내고 젤리로 채워 넣어드렸어요.
음.
겉부분에는 건조한 딸기랑 딸기 샐러드 같이 올려드렸고, 옆쪽에는 소르베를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이제 crème fraîche라고 해서 크림을 한번 젖산 발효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제 사워크림 같은 산도를 갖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크림을 사용해서 소르베 형태로 같이 올려드렸고, 위쪽에는 코코넛을 사용해서 만든 칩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드실 때 다 같이 곁들여서
맞아. 이런 달달한 거를 너무 오랜만에.
민지는 먹었을 것 같은데?
나 안 먹었어. 나도 진짜 거의 안 먹었어.
진짜? 이제 이런 거 보면 약간 죄짓는 느낌이야. 하지만 오늘은 괜찮다. 음.
위쪽에 우유칩이랑 아이스크림, 우유 떡이 들어가 있어요. 어, 우유로 만들어진 소스는 caramelizing을 통해서 단맛을 조금 더 올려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느끼하지 않게끔 통각콩이라고 하는 향신료를 살짝 갈아서 약간 은은한 flavor를 더해드렸는데요. 어, 위쪽에 보시면은 다양한 허브로 만들어진 파우더를 사용해서 조금 더 허브 터치를 더해드렸습니다. 드실 때 스푼 사용하셔서 아이스크림이랑 떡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우와, 먹어봐요.
떡이 어떻게 이렇게 녹지?
이게 떡인 거지?
음.
떡이 이렇게 녹아요?
근데 뭐 <laughs> 이런 식감 떡은 처음이다.
응. 응.
근데 원래 달지 뭐 왜 디저트가.
음, 이거는 맛있었지만 다 먹었지만 너무 달다.
그래? 나는 괜찮았는데.
그래? 몰라. 난 지금 되게 달게 느껴지는데.
네, 저희 솔밤에서 맛보실 수 있는 솔잎차 올려드리고 있어요. 네, 옆쪽에는 겨울을 맞이해서 수족냉증 완화나 면역력 강화에 좀 더 도움이 되는 쑥이랑 계피랑 당귀랑 생강이 같이 들어간 쑥청열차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차를 제한 커피는 에스프레소랑 아메리카노 두 가지 가능하세요. 가운데 있는 것은 인도 홍차를 한번 크림과 함께 섞어서 슈크림 형태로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마지막은 얼그레이랑 카라멜 같이 들어간 홍차예요. 아, 카라멜 같이 들어간 초콜릿 같이 올려드렸고요. 드실 때는 처음에 석류 젤리 먼저 드시고 두 번째는 이제 슈, 마지막은 초콜릿 순서대로 즐겨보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뜨거워. 못 다르겠다 아직 뜨거워서. 오, 잡을 수 있어?
아, 뜨거.
좀 이따 먹을 테니까.
<laughs> 뜨거워. 단짠이에요?
음. 설탕인가? 안에가 원래 시큼한데 그런 거.
아, 여기는 또 뭔가 크림 같은 게 발라져 있어.
아, 이게 소금 아닌 것 같다. 이게 원래 시큼한 것 같다.
어, 어떡해?
이게 원래 시큼한 것 같아. 그래서 그게 설탕인 것 같아. 안 짜지? 한 반입 깨먹을 테니까 찍어.
어, 어때?
야, 이건 맛없을 수가 없지.
<laughs> 음, 근데 이건 좀 차갑다.